네, 오늘은 골프 강의. 골프 강의 보여드리겠습니다. 샤샤. 알겠습니다.
이게 몇 억이야?
공 위치부터 설정해 주십시오.
일단 공 위치 먼저가 아니라 이 십일자, 이게 팩트이자 아주 중요한 팁입니다. 포인트. 그리고 공은 이 가운데. 원래는 여기다 두거든요. 전 여기다 둬요. 옮겨와야 돼, 옮겨와야 돼.
이게 잘못된 거였어?
옮겨와야 돼, 이 가운데로. 알았죠? 옮겨와야 돼. 네. 발끝에 딱 맞는 이 선상에. 그리고 여기다가 두고 간을 봅니다.
네네. 와, 활어다 활어.
아, 움직였네?
공은 아래에 있는데.
나 이거 골프 갤러리에 올릴 거야. 흰자가 흰자가 포인트인가요?
이렇게 되는 흰자는 표정은 이게 골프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겁니다.
표정만 한번 보- 표정만 한번 보여주세요. 그.
운동하다 자연스럽게 이런 소리가 나잖아요.
네.
힘들게 하면 그런 느낌이에요, 그냥.
한 운동할 때 어떤 소리라고요?
운동하면 이게 힘드니까 보디빌딩이잖아요.
인클라인 벤치프레스예요 지금?
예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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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잖아요. 살이 못 없도록
예.
이렇게. 알겠죠?
그럼 골프할 때 무슨 소리 나요?
골프할 때는 이 소리가 안 나요.
네.
이 소리만 나는데 눈빛이
어, 그럼 얼굴 위주로 잡아주세요, 안피디님.
네.
눈빛이 이렇게 돼 있다가 이겁니다. 눈빛이 자연스럽게 공을 이렇게 따라가야 돼요. 아시겠죠?
예.
근데 위로 가니까 어쩔 수 없이 흰자가 보이는 것 뿐이죠 뭐. 아시겠죠?
아니, 치모 왜 메스시티?